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우리의 가슴 속에 별처럼 빛나는 시인 윤동주. 그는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 깊은 울림을 남긴 시인입니다. 오늘은 그의 삶과 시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윤동주는 1917년 오늘날의 중국 연변에서 태어나 자연과 문학을 사랑하며 자랐습니다. 1938년 연희전문학교에 입학해 문학과 철학을 공부했지만 일제 식민 지배로 자유롭게 글을 쓰기 어려운 시대를 살았습니다. 윤동주는 자신의 시대적 현실과 정체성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하며 시를 썼습니다. 그의 대표작인 서시 별헤는 밤, 참회록은 그의 순수한 영혼과 시대적 고뇌를 담고 있습니다. 윤동주의 시는 당시에 고통받는 조선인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되었으며 지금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1943년 윤동주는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지만 그곳에서 독립운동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후쿠오카 감옥에서 고문과 병으로 인해 1945년 27세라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시는 그의 죽음 이후에도 살아남아 오늘날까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한 점 부끄럼 없이 살고 있는가? 윤동주는 한 점 부끄럼 없는 삶을 꿈꾸며 그의 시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의 시를 통해 우리 모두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합니다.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는 것은 쉬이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